후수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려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가 같이 남습니다. 기마 올라가고요. 상이 나와서 병을 달라고 하니까 붙여서 지키고 상이 올라갑니다. 중포를 빠르게 하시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상으로 공격을 하고 마가 올라갑니다. 만약에 포가 이런 식으로 오면요, 여길 달라고 했을 때 붙여서 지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뒤에 마가 잡히죠. 붙여서 지킬 때 마가 올라가면은 이걸 또 붙여야 되는데 이러면 포가 걸리죠. 이때 피할 수는 있는데 그럼 마가 잡히죠. 그래서 포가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왕을 내어 수비 한번 하고요. 차를 한 칸 올려줍니다. 차를 올려주고 대차를 요구해서 하고요. 또 올라갑니다. 마대하자 그래서 일단은 상을 잡습니다. 마가 말을 잡고 잡습니다. 차가 여기 왔는데 왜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상이 올라가지고요. 병을 달라고 해서 그냥 일단 그냥 줍니다. 잡고요. 여기까지 잡았고 잡으면서 포장이라 포로 막아줍니다. 차가 달라고 하고요. 붙였을 때 포로 잡고요. 차가 와서 포가 돌아옵니다. 상이 왔고요. 상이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 차가 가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가서 포랑 상을 달라고 하고 마가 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를 잡고 서로 잡았고요. 마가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마장을 부릅니다. 마장을 이쪽으로 부르면 차가 작기 때문에 이쪽으로 부르고 옆으로 피해주고 포가 살을 잡습니다. 상을 잡고요. 이때 장군을 한번 불러주고 포가 넘습니다. 차가 내려왔고요. 마가 이탈을 하면 상한테 포가 걸리니까 상을 일단 잡아줍니다. 이때 마가 들어가면서 장군을 부르고요. 왜 이렇게 불렀냐면 여기서 마가 이렇게 올라와서 차를 걸면서 장군을 막으면요, 마장 포장이라 장기가 끝납니다. 왕이 옆으로 못 갑니다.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조리 막아도요 똑같습니다. 마장 포장이라 장기가 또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마가 들어가면서 포장을 부른 시점에서는 어쩔 수 없이 차가 포를 잡습니다. 한번 올려주고요. 말을 달라고 해주고 다시 말을 달라고 해줍니다. 마가 피할 때 마가 조를 잡으면서 장군을 부르고요. 들어가는 거 한 수죠. 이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실제 대국에서는 마가 조를 잡으면서 장군을 부를 때 기권이 나옵니다. 사실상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차가 마랑 교환을 한다, 일 대일로 <laughs> 교환을 한다 그래도 이길 수가 있을 정도의 장기입니다.